제가 그냥 잠깐 하고 교수님 나오시고 하면 시끄러워 좀 더.
자, 잠깐만. 어쨌든 지금 오늘 우선 선발 합격 축하하고 오늘 일단 자리를 마련했고, 오늘 오지 못한 학생들은 12월 달에 다시 또 계획을 할 겁니다. 근데 오늘 국간사가 오늘 예비 소집이라 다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원래 오면 여기가 다 차는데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고, 그래서 일단 요번에 이제 교수님들 나오셔서 아마 축하 말씀 한 마디씩 할 거야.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일단 첫 번째 요번에 합격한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자, 박수 한번 합시다.
자, 또 교수님 오셔서.
아니, 박수 치는 애들인데 아니 그렇게
내가 다 말하고 나면
아니 대표님 잘하시면 그냥 거기서 끊겠습니다.
야, 나도 목소리가 작아가지고 마이크가 있어야 되는데. 하여튼 일단 축하하고 그 다음에 합격을 해가지고 오니까 더 멋있어졌고, 이제 여러분들이 시간 많이 남았잖아. 하고 싶은 거 많이 하고 이제 들어가면은 또 어떤 생활이 돼? 완전히 이제 또 반대 생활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는 여기 지금 가려고 노력했던 생각 잊지 말고 그대로 가지고 훈련을 하고 하면은 아주 긍정적으로 잘 버티고 멋있게 임관하게 될 거야. 그래서 들어가기 전까지 이제 또 다른 생활을 하니까는 체력 관리 일단 잘하고 체력만 좋으면 다 버텨. 그리고 그 단계를 넘으면 이제 멋있는 사관생도가 돼가지고 나와서 자랑스럽게 당당하게 다닐 수 있는 거야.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 거기 가려고 했던 그 꿈과 목표, 초심을 잊지 말고 어떤 난관이 오더라도 좀 힘들더라도 그걸 생각하면 다 극복해. 그러니까 잊지 말고 그대로 가기를 나는 기원하고 소망할게. 축하한다. 특히 해군에 가는 사람들은 멀리 가니까 몸조심들 잘하고.
아유, 밝은 얼굴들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저기 계룡에서 먼 거리에서 왔어요. 올까 말까 하다가 여러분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는데 이게 밝은 모습을 보니까 좋고, 저는 이제 합격이 됐으니까 사관생도 생활 내지는 계속 미래를 위해서 마음속에 참을 인자를 한 3번을 새기면은 성공하는 인생이 되지 않을까. 참을 게 좀 많이 있습니다. 무조건 내가 나를 다스릴 줄 알아야지 훌륭한 리더가 되고, 미래에 여러분들이 면접할 때 우리랑 같이 이제 답변했던 그것이 평생 여러분이 군 장교 생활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그냥 단순한 물음이었지만 지원 동기가 뭐냐 이런 거였지만 다른 이제 주제는 대상이나 틀리지만은 평생 내가 그걸 답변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결국은 공부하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꾸준한 공부를 해서 미래에 훌륭한 리더로 크기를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예.
자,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저 진심으로 축하하고 <clears throat> 여러분 8월 달에 보기 시작했거든, 반팔로.
저기 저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특진하게
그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서로 마주하고 이랬던 시간이 지금 기억이 나는데 오늘 너무 아름다운 날씨죠? 짧은 기간이었지만 여러분 큰 성과를 이룬 것 같아서 여러분 진심으로 여러분 노고에 축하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는 출정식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험난한 파도를 우리가 이제 많이 넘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위로와 격려를 한꺼번에 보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힘을 얻어가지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초심으로 가지고 있었던 꿈과 계획과 의지를 꼭 실현해 나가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나는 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한번 외치는 거예요. 어? 뭐 장군까지 가야지, 그쵸? 자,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축하합니다.
저쪽에서는 있어요.
저는 딴 어느 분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여러분 들어오는 친구들 얼굴 한 명 한 명씩 다 봤는데 제가 면접 볼 때 아, 제 친구들이었구나 하는 친구들이 다 이렇게 들어오는 걸 보고 아, 내 초심을 정말 잃지 말고 훌륭한 미래의 주인공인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앞길에 정말 영롱한 길, 꽃길만 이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화이팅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작년도에 최종 선발이 84명이었어요. 이제 올해가 우선 선발이 90명입니다. 그리고 현재 종합 선발이 90명이 넘어가 있는 상태니까 그 중에 그 친구들이 다 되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미 그 사관등용문 자체는 지금 4학년, 현재 4학년부터 지금 이제 들어간 여러분들까지가 각 군 사관학교마다 200, 300명씩 포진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갈 때 그쪽에 각 기수 2학년, 3학년 될 때 여러분 명단을 다 넘길 거예요. 그러면 선배들이 가서 여러분들을 케어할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사관등용문 가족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맺은 인연은 여러분이 4년 동안 열심히 생활하고 나중에 임관해서 장교가 돼서 각 처소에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할 때 그때까지도 여러분들 선후배들이 잘 이끌어, 선배들이 이끌어주고 또 들어오는 후배들을 여러분의 어떤 전통적으로 잘 이끌어서 국가의 호국단정이 되기를 진짜 기원합니다. 어쨌든 정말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건강하게 여러분들 가입교 잘하고 그다음에 기운 잘 끝내서 입학식 때 비록 마음은 가고 싶어요. 근데 진행 너무 멀어서 못 가고 어쨌든 갈까? 진행 먼저? 알았어. 갈게. 초청하면 갑니다. 그래서 가서 축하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잘 마치길 바라고, 하여튼 어쨌든 여러분들 부모님한테 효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잘하고, 그리고 나서 서로 여기 지금 다 만나서 육사끼리 또 공사끼리 여기 회사 다 있습니다만 서로 각 학교끼리 또는 여러분이 1학년 때 합동 군사훈련에서 만나기 때문에 서로 잘 알아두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하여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축하하고요. 마지막 끝날 때 이 앞에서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끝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사진 좋아해. 사진 너무 좋아해.
저희도 저희도 웃기지 않습니까?
아, 치킨 세트.